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4월에 접어들으면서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 특히 126만 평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의 반도체 팹공장이 1기 팹공장이 드디어 착공을 해가지고 요 주변이 지금 원삼면 주변이 상당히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그 용인시 처인구의 반도체 산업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면서 첫 번째는 원삼 SK 반도체, 두 번째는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가 들어서는 바로 이쪽에 235만 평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은 미래 산업의 쌀이라고 합니다. 미래 산업의 이 쌀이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용인시 처인구의 원삼 SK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가 활성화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반도체 업체의 주변의 상황을 한번 분석해 보건대, 먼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자고 하는 것이 여기 파란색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입니다. 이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 2025년 1월 달서부터 우리가 개통이 됐는데, 우리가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세종포천고속도로의 좌측에는, 좌측용에는 여기에 이동남사 삼성 반도체가 있고요. 우측용이라고는 우측에는 여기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이 지금 한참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반도체 산업단지는 아마 그 여기 나와 있는 세종포천고속도로의 영향을 엄청나게 받을 것이고, 그 주변 지역의 도로, 철도 같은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자, 먼저 이번에 2040 도시 기본계획에서 여기 나와 있는 철도 방향, 여기 철도 방향이 두창리 방향으로 나와 있던 것이 2040 도시 기본계획에 그려져 있는 걸 보니까 바로 이쪽으로, 이쪽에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왼쪽에, 그러니까 여기 고당리, 야광마을 있는 독성리 이쪽으로 지금 이 선이 이쪽으로 옮겨졌고, 그리고 동탄 부발선 철도가 연결이 되는 바로 이 지역을 우리가 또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세간에 많은 사람들이 또는 지도사들이 여기 나와 있는 이 지도와 같이 이렇게 두창리 쪽으로 평택 부발선 철도를 표기를 해놓고 누구든지 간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2040 도시 기본계획을 보니까 이 평택 부발 철도가 바로 여기 57번 도로 옆에에 야광마을 쪽으로, 독성리 쪽에 이쪽으로 옮겨졌다는 거 아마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철도에 관련된 내용, 동탄 부발선 철도와 평택 부발 철도에 해서 이천 부발로 움직여지는 그러한 철도 노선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4개의 팹공장 중에 1기가 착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025년 지금 4월 16일을 맞이했는데 이 4월 16일 이때에 여기에 도로 특히 엄청난 덤프트럭들과 트럭들 그리고 업무용 차량들이 이 원삼 SK 주변에 57번 도로뿐만이 아니라 이쪽에 318번 도로 그리고 이쪽에 17번 도로와 연결되는 보개 원삼로 이런 지역의 메인 도로가 현재 엄청나게 지금 러시아어랄까요? 붐비고 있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여기 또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산업전사들이 지금 한 3천여 명이 들어와 있는데 이 3천여 명뿐만이 아니고 이제 4월, 5월, 6월 들었으면은 이제 5천, 6천 명이 지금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그러면 과연 이 산업전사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어디냐? 여기 공간이 원삼면 쪽에는 거의 없고 현재 짓고 있는 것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백암면 쪽에 원삼, 양지면 쪽으로 아니면은 조금 떨어져서 용인 시내 쪽으로 이렇게 지금 이천 부발까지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그 정보가 있는데 어쨌든지 간에 용인시와 그리고 그 SK 지역 주민들이 삼위일체가 돼서 원삼면 일대에 이 주변 지역에 많은 원룸이 지어서 통행에 또는 러시아어 때에 그런 많은 그 러시아어를 피해갈 수 있는 그러한 원삼 SK가 되기만을 간절히 바라면서, 자, 원삼 SK는 이렇게 된다 할 때 특히 또 원삼 SK는 이 부분을 한번 더 짚고 넘어야 될 것이 이번에 2040 도시기본계획에 이 지역이 전에 원삼중학교와 원삼면사무소 뒤에 24만 평의 신도시 개발 또는 배후도시 개발로 이렇게 주목이 됐었는데 이번에 2040 도시 개발에서 이쪽이 앞으로 주거지역으로 개발이 될 것 같은 걸 보니까 앞으로 이쪽 주변에 몇만 평이 개발될지는 모르겠지만 배후도시 또는 신도시 개발이 유력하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원삼 SK에 이어서 바로 왼쪽으로 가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자, 여기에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여기를 보시면은 자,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자, 여기가 바로 215만 평을 했는데 235만 평입니다. 360조가 예상이 되면서 여기에 4개의 팹공장, 여기 2개의 팹공장. 그래서 합해서 이동남사는 6개의 팹공장이 들어서고 이쪽에 그 소재 부품 장비단지, 그리고 여기 완장산업단지라고 적혀 있는 요 부근에 이 안에서 그 생활하고 또 활동을 했던 그 공장들이 이주단지가 이쪽에 15만 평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여기 이제 그 이주자 이 안에 살고 계신 분들의 이주를 돕는 이주자 택지 10만 평 정도가 개발이 돼서 도합 235만 평이 개발이 되는 이동남사 삼성반도체야말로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국가가 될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은 여기 하늘색하고 하얀색으로 나와 있는 이 철도 모양으로 되어 있죠. 이게 바로 경강선 철도가 되겠습니다. 이 경강선 철도는 경기도 광주에서 에버랜드를 거쳐서 여기 이동을 거쳐서 남사로 연결되는 이 경강선 철도는 물론이거니와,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 45번 도로가 지나갑니다. 자동차 전용도로. 현재 4차선으로 그 자동차 전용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8차선으로 확장하는 그러한 예타가 면제되어 있는 공사가 그만큼 빨라지겠죠. 그래서 8차선 도로로 확장이 됐다는 거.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나와 있는 여기가 바로 용인 테크노밸리입니다. 용인 테크노밸리 1이 있고 테크노밸리 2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테크노밸리 2 위에 바로 여기 용덕저수지 좌측에 용인 테크노밸리 왼쪽에 이 부분들 이렇게 해서 여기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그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배후 신도시로서 69만 평 16,000세대가 확정이 됐죠. LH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공사가 시작될 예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는 이 45번 도로 경강선 철도를 중심으로 해서 이 부근에 이러한 반도체 배후 신도시 용인 테크노밸리 1, 2가 개발이 되고, 그래서 나와 있는 235만 평이 개발되는 이쪽에 이러한 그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세종포천 고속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 우청룡, 좌청룡 우백호라고 하듯이 이쪽에 우백호 이쪽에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 공사 착공하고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235만 평은 이제 본격적으로 토지 보상과 감정평가에 이어서 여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해서 내년 하반기에는 아마 착공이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것이 조심스럽게 짚어보고 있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와 용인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대한민국의 용인시 처인구가 미래산업의 쌀이라고는 그 반도체 산업은 물론이거니와 그리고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국가가 될 수 있기만을 간절히 염원하면서 2025년도 4월 16일 수요일 원삼 SK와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세종포천고속도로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 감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